길가에 쓸쓸함이 쌓이네. 자, 오늘 배워볼 노래는 바로 바람꽃의 비와 외로움입니다. 먼저 이 노래 부르기 앞서서 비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부른다. 자, 포인트입니다. 제 이게 나전부터 싹 흘러나오긴 하지만은요, 오늘은 분위기를 조금 연출을 하자. 자, 첫 소절에 너무 강하게 부르지 마시고 굉장히 비처럼 우수에 젖는 듯한 느낌으로 부르겠습니다. 포인트, 첫 번째 포인트 들어볼까요? 낯설은 이 비가 내 몸을 적시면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. 자, 어떻게 들렸습니까? 굉장히 세게 부르지 않죠. 가사를 읊조리면서 아주 편안하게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미성적인 그 느낌으로 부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더 부드럽게. 자, 낯설은 이 비가 내 몸을 적시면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. 자, 그 다음 소절입니다. 조용한, 그 다음에 보면은 박자를 조심할 부분이 있습니다. 조용한 선술집에서, 약간 선자를 조금 당김음을 처리를 하듯이 부른다. 조용한 선술집에서, 그렇죠? 생각하는 그대 모습. 이 부분은 색 잇단 음정입니다. 세 음정을 조금 나누는데요. 그대 모습, 요런 느낌이죠. 생각하는 그대 모습, 약간 빠른 듯한 느낌으로 두 박자를 연출을 하자. 자, 이렇게 해놓고요. 바로 중간 소절입니다. 그대가 내 곁에서 멀어져 바람 속에 묻힐 때. 자, 요 느낌은 어떻게 부르냐? 그냥 맑은 느낌, 청명한 느낌, 깨끗하게 부르자. 알프 힘을 주고요. 소리를 조금 더 내되 한 번에 추임새가 있습니다. 그대의, 이렇게 한번 싹 끊죠. 요 부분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그대가 내 곁에서 멀어져. 느낌 다르죠? 한번 추임새 넣으면서 깨끗하게. 그대가 내 곁에서 멀어져. 괜찮죠? 바람 속에 묻힐 때. 자, 그 다음 소절은 또 힘을 뺍니다. 또다시 길을 나서며 맞는, 힘을 빼고 불렀죠, 그죠? 낯설은 외로움 여기 오는 데 없습니다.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. 자, 이 부분은 조금 감정을 조금 충실하자. 자, 내 마음 이렇게보다는 감정을 조금 충실하다 보면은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. 감정 넣을 때는 어떻게 해라? 콧바람 좀 씹으면서 <laughs> 이렇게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. 괜찮죠? 쓸쓸함이 해놓고 그 다음 소절은 힘을 조금 뺍니다. 쌓이네 이렇게 부르면은 노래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소절 처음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가사를 읊조린다. 중간 소절에 추임새를 넣어서 멋있게 부른다. 깨끗하게. 그 다음 마지막 부분은요, 내 마음 쓰러져 할 때는 조금 더 사인할 때는 힘을 빼는 그 부분만 조심하면은 노래 전체를 매끄럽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멋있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